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는 아파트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입니다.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
네, 맞아요.
장점이 뭐가 있던가요?
장점은 우선 어, 이제 울산 남구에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마지막 육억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마지막 육억대 아파트를 저희가 지금 소개를 받을 수 있습니까?
네. 네, 맞아요.
이름이 라크뷰?
네, 라크뷰, 이제 라크, 호수를 볼 수 있는 아파트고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는 호수 조망을 볼 수 있는 세대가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한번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호수 이름이 무슨 호수입니까?
서남 호수공원입니다.
선암호수공원.
네.
지금 계약 조건이 좀 바뀌었어요?
계약 조건이 우선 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일단은 일 차 계약금 삼백만 원이고요.
네네네.
그리고 총 계약금 오 퍼센트, 이제 그리고 저희가 계약 축하금을 한시적으로 팔백만 원 지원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일단은 조금 가벼운 투자금으로 고객님이 이런 미래 가치를 살 수가 있다는 점이 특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팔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 단지 배치도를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 단지 배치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네, 이쪽에 지금 이쪽으로, 이쪽, 이쪽이 이제 호수공원 방향인데요.
네, 많이 팔렸다, 그죠? 어느 쪽? 아, 이쪽에 이렇게 호수.
네, 호수공원으로 보이는 단지들은 대부분 분양 완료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도 몇 세대 조금 조금씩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고객님들은 제가 최대한 로얄 동호수 좀 뽑아드릴게요.
음. 남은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거.
네, 맞아요.
그죠?
네, 그리고 지금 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뒤에 조경이 저희가 굉장히 조경 특화 단지거든요.
조경이 특화된 단지입니까?
네, 지금 이 모형이라서 조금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축구장 두 배 정도의 크기의 조경이 또 형성이 되어 있고, 네, 맞습니다.
아니, 아내가 축구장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까?
네, 축구장 두 개 정도의 크기이고, 그리고 또 순환형 이렇게 산책로가, 어, 뒤에 지금 또 보면은 잘 나오고 있는데 순환형 산책로가 이렇게 조성이 됩니다.
네. 아, 순환로, 산책로가 어디 있습니까?
네, 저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네, 네, 맞습니다.
네. 단지를 순환할 수 있는 산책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주, 출입구가 이쪽이네요.
주출입구가 이쪽이고, 지금 보시면 좀 뒷동이긴 하지만 여기 봐주시면 지금 발코니 있는 세대가 또 남아 있습니다.
아, 이거.
네.
아, 이런 세대가 있네요.
네, 발코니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이거 원래 저층에 있는 건데, 이거 위에 와 있네.
어, 약, 그래도 지금 다른, 이제 높이 올라가는 거에 비하면은 약간은 저층이긴 해도, 그래도 한 요 정도면은 고객님들 굉장히 좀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네네. 아, 이게 다 있네요. 나온 게.
네, 지금 요거는 이제 같은 팔십사 타입이긴 하지만, 팔십사 타입에 요렇게, 네.
네. 오픈형 발코니가 있다. 테라스는 아니지만 오픈형
네, 테라스가 아닌, 테라스 있는 세대는 앞쪽에 비-, 있었는데, 테라스 있는 세대는 네, 다 팔렸습니다.
다 팔렸어요. 다 팔렸어요.
네.
여기 그러면 위치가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어, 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희 이쪽에 파란 색깔 나와 있는 게 저희 현장이고요.
네. 네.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
네. 그리고 지금 바로 옆쪽으로 또 서남 호수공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근처에 친구가 또 마침 살아가지고, 어, 여기 옆에 있는, <laughs> 여기 옆, 여기 옆에 있는 또 대명 루첸 아파트라고 살고 있는데, 이제 거기 사는 친구 따라서 여기 호수공원에 산책 가보니까 굉장히 또 저녁에도 잘 꾸며져 있고, 뭐 이렇게 에어로빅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
어디 살고 있습니까, 친구? 어디? 어디요? 주소는? 네. 네. 아, 호수공원이 좋은가 보네요.
그러니까 엄청 크고 강아지 산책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에어로빅 하시는 그런 광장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네, 이 안에 살 수 있습니다.
네네네. 아, 에어로빅도 할 수 있습니까? 야, 이 번개시장에서도 뭐 많이 팔지 않습니까?
번개시장보다는 저희가 이제 야음시장이 조금 더 큰 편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조금 이슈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홈플러스가 나와 있고, 네, 학원가에서 또 이제 뭐 옥동뿐만 아니라 대연동 학원가에서 오는 셔틀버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자녀분들 교육하시는 것도 조금 크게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아, 저기 홈플러스 있네. 네. 학교는 뭐 초등학교 서남초도 있고, 그죠?
서남초 있고 지금 야음초가 있는데, 이제 현재 저희가 한번 시스템상에 조회를 해봤을 때는 야음초 배정이긴 하지만 요게 지금 과밀된 초등학교라서 고객님들 입주 시기쯤 되시면 아마 서남초로 배정될 가능성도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거는 나중에 이제 지나가면서 봐야겠네요.
네, 입주 돼서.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봤을 때 좀 좋았던 게, 물론 저희 단지 내 이제 커뮤니티 시설 중에 이런 헬스장이라든지 골프 연습장, 뭐 코인 세탁실 다 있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남구 국민체육센터 보이시나요?
네. 아, 수영장 있습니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울산에서 수영장이 있는 국민체육센터가 많지 않은데 지금 남구 국민체육센터 같은 경우에는 뭐 수영장, 배드민턴, 탁구 뭐 이런 거 다 이용할 수 있게 잘 갖추어져 있으니까요.
네. 아, 운동 좋은 셔도.
마치 뭐 단지 내 시설처럼 요 남구 국민체육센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까지 걸어가면 얼마나 걸릴까요?
저기서 걸어가면은 지금 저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바로 뒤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도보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내면 걸어가실 수가 있으세요.
음. 국민체육센터가 가까이 있, 있네요.
네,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울산이 또 이렇게 공업도시로 유명하잖아요.
네.
직주 근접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아까 뭐 이제 일하면서 이렇게 뭐 호수공원 산책하기도 좋고, 운동도 하기 좋네요.
좋고 이제 울산에서 제일 또 화두되고 있는 개발 이슈가 이렇게 트램이잖아요.
개발, 트램, 이 호선.
예, 그래서 지금 예, 야음역 사거리역까지 오게 되면은 직선거리로 대략적으로 한 팔백 미터 가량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저희 아파트가 또 역세권 단지가 보시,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팔백 미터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겠네요.
직선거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는 뭐 나중에 또 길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직선거리로 팔백 미터.
네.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분양가는 어떤 것 같습니까, 이분?
네. 분양가는 정말 저렴하죠. 지금 울산에 분양하고 있는 뭐 스물네 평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억 후반, 뭐 오억 초까지 넘어가고 있는데, 어, 지금 울산 남구에서는 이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네. 네.
두 번 다시 없을 마지막 육억대. 계약금 오 퍼센트 완성, 중도금 팔백만 원 지원, 남구 생활권 입성. 지금이 가장 저렴한 기회.
남구에서는 볼 수 없는 가격 육억대.
지금 여기가 번영로인데 저쪽에 조금 더 뭐 신정동, 옥동 쪽으로 가면은 한 구억, 십억 가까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확실히 저렴하게 이제 남구 생활권으로 어, 들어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기회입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제일 처음에 저희가 분양했을 때 당시에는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이 없었는데 점점 이렇게 남구에 분양하는 아파트들 가격이 오르고 그리고 또 시세 형성되는 걸 보면서 고객님들이 이제 호수뷰 선점하기 위해서 좀 많이 오고 계세요.
네. 네. 뭐 그래서 집도 많이 팔렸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집이 아무리 입지가 좋더라도 뭐 내부가 좀 예쁘게 안 빠졌거나 좀 구조가 이상하면은 인기가 이렇게까지 많이 없을 텐데 지금 굉장히 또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우선 제가 그거는 조금 안쪽에 유니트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어떤 타입을 먼저 보면 되겠습니까?
저는 팔십사 에이 타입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팔사이 주부의 마음을 사로잡은 타입입니까?
네. 너무 사로잡, <laughs> 제 마음까지도 사로잡더라고요.
음, 그래요.
네.
팔사이가 지금 육억대입니까?
육억대죠. 육억 중반부터 이제 칠억 중반, 초중반까지 됩니다.
칠억 초중반.
네.
팔사에이.
네.
포베이네요.
네, 포베이고 판상형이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또 예쁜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순환형 구조.
네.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한번 보러 가시죠. 현관, 네.
우선 네, 들어오면 현관인데 현관이 또 밝고 쾌적하게 되어 있고, 지금 옆쪽으로 보시는 거는 무광 처리되어 있는 요거는 신발장, 그리고 또 거울장으로 되어 있는 거는 현관 창고.
현관 창고.
네, 빠지면 섭섭하죠, 요즘은.
어, 섭섭합니까?
<laughs> 네, 현관 창고 없으면 섭섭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신발장으로 두 개 있는 집도 있으니까, 그죠?
네.
창고가 없으면 섭섭하죠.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 칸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칸.
네.
여기는 이제 포베이, 그죠?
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공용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요건 또 욕조형으로 깨끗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괜찮네, 그죠? 집 구조는.
집 구조가 잘 빠졌고, 그리고 지금 이런 거 보시면은 문 같은 게 또 오래 쓰면 나무 문은 또 뒤틀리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또 철제 마감을 해가지고 내구성을 조금 더 높인 걸로 보입니다.
그 손은, 손은 조심해야겠다.
아, 그거 됩니다. 그 손 보호, 끼임 보호 이렇게, 네, 그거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문김 방지돼요. 아, 여기다가?
네.
아, 그러면은 괜찮죠.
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볼 수 있습니까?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어, 작은 방 첫 번째 공간이고, 어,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붙박이장이 내자로 들어와 있죠.
네. 네.
내자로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옆에 또 공간이 남아있는 걸 보면은 작은 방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크게 넓게 빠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이 크다? 어, 이건 거울이 상당히 크네요. 안, 안 열리는 거죠, 이거는?
네. 작은 방 공간이 이렇게 있었고, 이제 두 번째 작은 공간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방은, 방 크기는 다 크게 잘 나온 거죠?
어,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두 번째 방이 약간 작은데 제가 실제적으로 재보니까 한 한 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삼십 센티미터.
한자. 아, 그래요? 아, 재봤어요?
네, 삼십 센티미터. 네, 아, 나와 있습니다. 여기 또 친절하게.
아, 나와 있어요?
네.
아, 나와 있나?
지금 옆에는, 네, 지금 이렇게 이천칠백 나와 있고, 옆에는 이제 삼 미터 나오고요.
아, 나와 있네. 네네.
그래도 크게 뭐 많이 좁다든지 이런 느낌은 안 들고 충분히 자녀방이라든지 아니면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이의 폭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 지금 여기는 이렇게 조금 옵션으로 바꿔 넣었는데요. 원래는 알파룸 공간이에요.
네.
네, 네.
알파룸을 이렇게 바꿀 수, 수납 공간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수납 강화형으로 바꿔놨고, 아, 이게 열려있으면 안 되는데. 원래 닫혀있어야 제가 짠 하고 보여드리는데.
아, 짠하고 못 봤네, 그죠?
네. <laughs> 지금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하나로 통일감 있게 그냥 마치 벽면처럼 닫으면,
이래서 가지고. 그렇죠. 저거는 진짜 벽면 같다.
네, 벽면같이 되어 있고, 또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마감 자체가 하나하나 템바보드처럼 마감이 싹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네. 뭐 첨했다고요?
템바보드 마감으로 고급, 네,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 네네.
그래서 여기 열었을 때 지금 주방 팬트리 공간 나오고, 팬트리 공간 또 안쪽으로 꺾어서 또 깊이.
뭐 이것저것 많이 넣을 수 있겠네요.
네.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는 또 벽면인 줄 알았지만 이렇게 홈바 공간.
네. 홈바. 야, 근데 여기는 다른 데는 맞죠? 이런 인, 인출식이라고 합니까, 이거는?
네.
이런 게 그냥 이렇게 여닫는 서랍인데, 이건 이렇게 돼 있네.
네, 잘 예쁘게 빠져 있고, 이제 지금은 물론 또 모델하우스라 가지고 엄청 깔끔하게 잘 전시가 되어 있지만, 이제 막 살림을 하다 보면 이렇게 깔끔한 형태로는 매일 유지하기가 힘들거든요.
음, 서랍. 이거. 네.
그럴 때 요 문을 닫아버리면 엄청 깔끔한 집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 되겠어요.
그죠?
네.
상당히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놨네요.
네.
주방도 이게 작은 편이 아니다, 그죠?
주방 작은 편 아니고 이제 주방에서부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또 시작인데, 주방은 이제 고객님들 좋아하는 디귿자 레이아웃으로 짜져 있고 대면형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일랜드식 다 같이 가져가고 있고요.
네. 네.
지금 여기 들어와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인데 세탁실로 지금 꾸며놨습니다.
아, 이게 다용도실입니까?
네, 근데 지금 제 뒤쪽으로 뭐가 보이죠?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안방으로 바로 이어, 안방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드레스룸이 저기 있습니까?
이렇게.
아, 안방을 바로 갈 수 있는 비, 비상길이 있네.
네.
어, 이건 안방.
네, 안방 공간입니다. 그래서 주부님들이 예를 들어서 요리를 하다가 어, 빨래가 다 됐다는 소리가 난다.
네. 하다가 나면은,
그러면 이제 빨래 해버리고 바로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옷을 걸 수 있게끔.
아, 일이 더 많아지겠네, 그죠?
일이 더 많아져요. <laughs> 동선이 주니까 일이 편리해지죠.
음식도 해야 되고, <laughs> 가까우니까 일이 많아지죠?
아니면, 아니면 이럴 수 있죠. 자고, 자고 있는, 자고 있는 남편을 이제 깨울 수 있잖아요.
누구, 뭐, 누구 모시게 되잖아.
아, 다 됐다.
남편은 뭐, 프로도, 프로도 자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부를 수 있잖아요. 요리하다가 바로.
그래.
그렇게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
네. 아, 일을 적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저희 모델하우스 왔을 때 여기 일렬로 놓여 있으면 뭐다? 다용도실 공간에 이렇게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아, 자신 있습니까?
넓이가.
아, 그렇죠.
왜냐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하나로, 네, 이렇게 직렬로 해버릴 텐데 이렇게 병렬로 넣는 것 자체가 이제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놔두는 거거든요.
네. 직렬. 네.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짜투리 공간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놓을 수 있고, 이 공간이 이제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면 이런 것도 뭐 물론 조금 이렇게 옵션 사항이긴 하겠지만 고객님들 뭐 빨래 같은 거 하고 바로 네, 이런 구조로.
그리고 빨래도 다 이제 뭐 다, 맞죠. 종류별로 분류할 수 있기도 편하게 돼 있고.
네. 네.
야, 이런 건 진짜 집에 있으면 좋겠다.
지금 물론 요거는 이렇게 빨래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굳이 뭐 빨래 공간 아니, 아니더라도 주방 팬트리로 또 활용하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쌓아버리고 옆쪽으로 선반 하나 짜가지고 뭐 주방 관련 용품 놔두고 뒤쪽으로는 여기 있는 선반은 그냥 주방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되세요.
음, 동시에.
그러니까 활용은 네, 고객님 이제 상황이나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또 좋게 공간 활용 잘 할 수 있게끔 꾸며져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게, 이게 딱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가지로.
맞죠? 네. 네. 취향에 따라서 다양하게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이제 요거 보시는 거는 대형 드레스룸 공간이고 저희가 대형 드레스룸은 또 이렇게 무상으로 드립니다.
네. 아, 이걸 또 무상으로 주는 거예요?
네.
아, 삼만이면 다 그냥 주는 거예요?
네, 무상으로 드립니다.
아, 그건, 그건 좋다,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왔을 때는 또 바로 안방으로 이어지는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또 보여드린다고 했던 게 이렇게 손끼임 방지.
네. 그 문, 문 닫아볼까요?
아, 아니요. <laughs> 무섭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직. 네, 손끼임 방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 아, 이렇게 손길망도 돼 있네.
네. 네, 지금 저기.
저도 함부로 지금 못 넣지 못하겠다. 이 문이 너무 세 보여가지고.
네, 저 문이 굉장히 견고해 보이네요.
네.
그래도 일단 이런 식으로 손끼임 방지가 다 들어가고 있고, 일단 순환형으로 고객님들 동선을 이렇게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해놨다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인데 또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네요.
아, 욕실인데 지금 이제 현재는 문이 이쪽으로 나 있잖아요.
음.
고객님이 나중에 선택하시는 집은 문이 이쪽으로 들어오신다 보시면, 네.
그러니까 이렇게 출입문이 따로따로 분리되는 게 아니다, 이 말, 이, 이 말이네요.
네, 문이 지금 현재는 모델하우스에서는 이렇게 건립이 되어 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그 드레스룸 공간 안쪽으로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네.
아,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안방 발코니도 넓게 나왔고,
<clears throat> 발코니도 넓게 나왔고 지금 보시는 이렇게 피난실이자 이렇게 실외기실도 굉장히 또 넓게 나왔습니다.
음, 잘 나왔네, 지금, 그죠? 이게 육억, 육억 되면은 괜찮은 거 아닙니까?
구조가 정말 너무 괜찮죠?
괜찮은 거 맞죠?
네, 요즘 왜냐면 남구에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 자체가 기본적으로 팔억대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금액대가 저렴하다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 타입을 보려면은 어떻게 오면 될까요?
어, 우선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박은지 팀장 찾아주시면 되세요.
네. 박은지 팀장님.
네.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하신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좋은 질문 보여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